IPFS와 파일코인 소식을 전하는 IPFS 뉴스 아나운서 이은주입니다. 최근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IPFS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연방준비제도의 정책이 선회가 없는 한 비트코인이 19,000에서 2만 달러를 횡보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아이캐피탈의 수석투자 전략가인 아나스타샤 아모로소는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바닥에 가까워졌지만 연준이 피벗하지 않는 한 19,000에서 2만 달러 범위에서 벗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그는 현재 상황을 고려했을 때 비트코인이 지금의 가격 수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 우리의 판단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럼 지난 한 주 동안 파일코인은 어떤 흐름세를 보여줬는지 코인 마켓캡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10월 5일 코인 마켓캡 기준 파일코인은 전일 대비 1.64% 소폭 상승한 7,984원입니다. 또 전주와 비슷한 가격대 거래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24시간 거래량은 전일 대비 23% 넘게 회복해주면서 2천억 원 가까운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순위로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36위의 이름을 담고 있는 파일코인은 퀀트, 에이프코인과 비슷한 시가총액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최고가와 최저가도 살펴볼까요? 이번 주 파일코인은 최고 8,590원, 최저는 7,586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오랜 박스권 횡보로 파일코인도 큰 가격적인 변화는 없는 모습입니다. 또 차트 분석가들은 현재 파일코인이 일봉으로 5달러에 마감하는 것을 확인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6.11달러를 상향 돌파하게 된다면 상승 모멘텀이 동반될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또 현재 박스권 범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고군분투 중인 파일코인의 추후 움직임을 계속 지켜보셔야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파일코인 거래소별 거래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바이낸스에서 가장 많은 파일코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체 물량의 11% 이상을 차지하면서 7,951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이어 게이트아이오에서 4%의 점유율로 7,941원에 파일코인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 상황도 살펴보겠습니다. 업비트 BTC 마켓에서 현재 파일코인은 글로벌 거래소보다는 소폭 높은 7,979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 마이닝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10월 5일 기준 파일코인 블록 높이는 전주와 비슷한 블록 높이를 유지 중인데요. 현재는 222만 1,124개를 기록 중에 있고 파일코인 storage power는 18.13 엑비바이트를 넘어서면서 견고한 storage 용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 시점 기준으로 파일코인 네트워크에는 4,043팀의 마이너가 채굴에 참여 중이고요. 지난 24시간 동안 채굴된 파일코인은 28만 4,917개, reward는 19.93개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한 주간의 업계 소식을 전하는 소식을 부탁해 시간입니다. 지난달 26일부터 이틀간 아시아 최대 규모의 파일코인 행사가 싱가포르에서 열렸는데요. 저희 TVCC도 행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행사에 대한 주요 발표 내용에 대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프로토콜 랩스의 공동 책임자 콜린 에브리는 파일코인 싱가포르 행사에서 네트워크 storage provider가 매달 20%씩 증가하고 있고 북미와 한국, 홍콩에서 대부분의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그는 약 7,000명의 신규 개발자들이 현재 파일코인 블록체인을 활용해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로토콜 랩스의 설립자인 후안 베넷이 현재 약 2만 명의 유저가 파일코인을 사용하고 있고 5천만 개 이상의 데이터 개체를 저장 중이며 이러한 개체는 모두 DApp을 실행하는 데 이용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데이터 개체는 시스템 작동을 지원하는 값이나 그 값 그룹을 나타내는 storage 전문 용어인데요. 이어 그는 이러한 성장은 다가오는 2023년 1분기에 출시 예정인 파일코인 가상머신의 출시에 앞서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로토콜 랩스 개발 책임자 몰리 맥켄리는 testnet이자 테스트 블록체인이 오는 11월 28일에 출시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몰리는 layer 2의 프로토타입은 이미 초기 테스트 단계에 있고 출시 이후 파일코인 네트워크를 더욱 확장할 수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에 향후 파일코인이 내년에 있을 FVM 출시를 기점으로 사업 고도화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맥도날드가 비트코인과 테더를 결제수단으로 도입했습니다. 맥도날드의 스위스 루가노 지점은 결제수단으로 비트코인과 테더를 도입했는데요. 앞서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는 내용의 동영상을 업로드한 바 있습니다. 루가노시는 지난 3월부터 비트코인과 테더 그리고 시 자체 암호화폐인 LBGA의 법화 도입을 추진한다고 발표한 만큼 향후 루가노시에 있는 가게들이 점차적으로 비트코인을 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 IPFS 업계는 또 어떤 소식에 함께할지 기대하며 오늘 준비한 IPFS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